코로나19로 얼룩진 2020년은 루트비히 판 베토벤의 탄생 250주년이었습니다. 2021년은 누구를 기념하는 해가 될까요? 우선 이고르 스트라빈스키가 1971년에 사망했습니다. 대음악가라고 부를 수 있는 분 중에 저와 이 지구 위를 함께 있었던 분이 있네요. 스트라빈스키는 20세기 전체를 뒤흔들었던 음악의 악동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이분 말고 제 생각에 낮게 평가됐다 또는 제대로 이해받지 못하고 있다고 생각하는 분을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1921년에 세상을 떠나서 2021년으로 서거 100주년을 맞는 프랑스의 샤를 까미유 생상스입니다. 생상스가 낮게 평가됐다. 물론 생상스라는 이름을 아는 분은 많이 있습니다. 어렸을 때 어린이날 즈음에 부모님 손을 잡고 음악회에 가서 이 동물의 사육제를 들은 분이 많이 계실 겁니다. 물론 이 곡은 재미있는 작품입니다. 하지만 이 곡이 마치 생상스의 대표 작품처럼 여겨지는 것은 일종의 아이러니이고 불행입니다. 생상스는 이 곡을 진지하게 쓴 게 아니라 기분 전환 삼아서 일종의 장난처럼 작곡했습니다. 심지어 생전에 악보를 출판하지 말라고 막기도 했죠. 그런데 그의 뜻과 정반대로 세상에서 제일 많은 사람이 바로 이 곡을 통해서 생상스를 기억해왔습니다. 하지만 이 곡을 통해서 생상스를 잘 알게 되는 점도 어쩌면 있습니다. 생상스 자신은 말씀드린 대로 장난처럼 쓴 음악이고 이 곡에 큰 가치를 두지는 않았죠. 하지만 이런 음악을 썼다는 것은 일종의 시대의 반영이기도 했습니다.
생상스가 살았던 19세기 후반은 일종의 박물지 시대, 말하자면 백과사전적인 지식의 시대였습니다. 아프리카에 가면 또는 아시아 남부에 가면 어떤 동물이 있고 식물이 있고 광물이 있고, 인도차이나에 가면 또는 알제리에 가면 풍습은 어떻고 종족들은 어떻고, 그렇게 줄줄이 나열하는 데서 기쁨을 느꼈던, 당시까지는 낯설었던 곳에 대한 지식이 폭발하던 시대였죠. 동물의 사육제도 그런 박물지적인 작품의 하나였습니다. 생상스라는 인물에 대해서 말하자면 생상스는 천재였습니다. 5살 때 작곡을 시작했고 12살 때부터는 콘서트 피아니스트가 됐는데 청중들이 앙코르를 요청하면 베토벤 피아노 소나타 한 곡을 다 쳤다고 합니다. 그것도 청중들한테 어떤 소나타를 칠까요? 하고 물어봐서 청중이 제일 많이 원하는 걸 아무거나 칠 수 있었다고 합니다. 이 생상스는 나중에 성인이 돼서 나한테 부족한 건 경험 부족뿐이다 라고 말했고, 나한테 있어서 작곡한다는 것은 사과나무에 사과가 열리는 것 같다고 했습니다. 좀 거만했을까요? 음악을 조금 듣고 말씀을 이어나가겠습니다. 생상스가 33살 때 쓴 피아노 협주곡 2번의 3악장입니다.
생상스에겐 약간 특이한 취미가 있었습니다. 바로 천문학이었습니다. 당시로서는 최신의 망원경을 갖춰놓고 밤하늘을 관찰하기를 즐겼습니다. 거친 달 표면, 그리고 별들이 모여있는 성단을 보면서 상상력을 펼쳤습니다. 아마추어를 넘는 수준이었습니다. 프랑스 국립천문학회가 이 생상스를 회원으로 받아줬습니다. 이런 우주적인 스케일의 상상력은 이 생상스가 표현한 음악 세계에도 반영된다고 생각합니다. 생상스의 교향곡 3번 오르간입니다.
밤하늘이나 우주와 함께 생상스의 또 다른 관심사는 중동, 바로 아랍이었습니다. 생상스는 아랍에 대한 책을 즐겨 읽었고 여러 차례 이집트를 비롯한 아랍권을 여행했습니다. 심장마비로 세상을 떠날 때도 알제리에 여행 중이었죠. 이런 생상스의 아랍 사랑은 그의 음악 세계에도 반영됐습니다. 앞서서 말씀드렸던 천문학, 그리고 아랍을 비롯한 다른 세계의 관심, 이런 점에서 저는 이 생상스가 공상소설가였던 쥘 베른과 같은 시대의 분위기를 작품으로 표현했다고 생각합니다. 생상스와 쥘 베른이 서로를 잘 알고 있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쥘 베른은 1828년생이니까 생상스보다 불과 5살 위고 천체나 해저 같은 새로운 세계의 탐험, 중동이나 심지어 시베리아를 배경으로 펼쳐지는 대모험, 심지어 80일이면 세계를 일주할 수 있다는 당시로서는 사람들의 마음을 뛰게 하는 흥분되는 공상을 펼쳤죠. 당시는 과학과 기술이 폭발적으로 발전하고 세계에 대한 지식이 늘어나고 인류가 모든 장애를 넘어서 진정한 진보를 이룰 수 있다고 믿은 낙관주의의 시대였습니다. 런던과 파리에서 열린 만국박람회가 그런 낙관주의의 상징이기도 했고요.
이 교향곡이 세상에 나온 다음 해부터 짓기 시작했던 에펠탑 또한 그런 시대정신의 반영이었습니다. 그런 진보와 낙관주의의 시대정신, 미지의 세계의 탐구가 생상스의 작품들에 반영되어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생상스에 대해서 한마디 덧붙이자면 그의 작품에는 슬픔의 표현을 찾기가 힘듭니다. 후기 낭만주의 시대를 그 한복판에서 산 작곡가지만 다른 작곡가들이 슬픔의 표현을 절절하게 표현하고 있을 때 생상스의 오페라에서도 분노는 있지만 슬픔의 표현은 극히 절제되어 있습니다. 교향곡이나 협주곡 같은 절대음악에서도 생상스는 달콤한 로망스는 표현하지만 슬픔의 표현을 그의 작품에서 찾기는 힘듭니다. 이 생상스의 바이올린 협주곡 3번 중에서 슬픔은 찾아볼 수 없는 달콤한 2악장을 들으면서 이 시간을 마치겠습니다.
Nel mio mistero è chiuso in me, il nome mio nessun saprà, no, no, sulla tua bocca.